유튜브가 지난 일월 이십일 NTD 본사 채널의 수익화를 정지시켰습니다. 엔티디 코리아 채널 수익화도 함께 정지됐습니다. 검열 없는 콘텐츠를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후원이 큰 힘이 됩니다.
뉴스브리핑입니다. 미얀마 군부는 아웅산 수치 국가고문과 민주주의 민족동맹 고위인사들을 구금하고 일 년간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현재 민아웅 최고사령관에게 권력이 이양됐고 수치 여사와 윈민 대통령은 가택연금 중입니다. 군부는 군소유 티비를 통해 국가 비상사태가 끝나면 자유롭고 공정한 다당제 총선이 치러질 것이며 민주적 절차에 따라 선출된 정당에 국가 권력을 넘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미얀마 군부가 두 차례나 치러진 민주적 총선을 뒤집고 전면에 나섰기 때문에 군부의 권력 이양 약속에 대해 국제사회의 시선은 회의적입니다. 미국을 비롯해 영국, 호주, 유엔, 유럽연합 등 국제사회가 일제히 미얀마에서 발생한 쿠데타를 규탄했습니다. 유엔 안보리는 미얀마 사태에 대해 회의를 열 예정입니다. 지난 이 일 유엔 안보리 의장인 바바라 우드워드 유엔 주재 영국 대사는 이웃 국가들과 협력해 미얀마 문제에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We want to address the uh, long-term threat to peace and security, of course, working closely with Myanmar's Asian and ASEAN neighbours.
하지만 중국 당국만 미얀마 사태에 대해 입장이 모호합니다.
我们注意到缅甸发生的事情，正在进一步了解情况。中国是缅甸的友好邻邦，我们希望缅甸各方在宪法和法律框架下妥善处理分歧，维护政治和社会稳定。
재미 시사평론가 탕진 위안은 중국의 이런 태도가 흥미롭다고 말했습니다. 탕진 위안의 인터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经济政策上它是比较亲共的，它支持“一带一路”，这个是中共乐见的。但是呢，因为它是代表着民选政府，所以从这个意识形态的角度呢，而缅甸的军政府呢，则有点反过来，就是他对中共的经济控制呢是保持了一种戒备的状态。但是呢，他因为在专制这个意识形态上面和中共是比较接近的，同时呢，也因为长期受到西方的制裁，所以过去呢，缅甸的军政府他们需要从中共手里获得一些军事资源的这种支持。所以呢，中共他对双方呢，他都是有利益存在的，所以他有这种模糊不清的表态呢，也就是不奇怪的了。
중국 외교부장 왕이는 지난달 십이일 쿠데타 직전 미얀마를 방문했습니다.
당시 왕이 부장은 미얀마 대통령과 수치 여사를 만나고 민아웅 최고사령관도 면담했습니다. 왕 부장은 민아웅에게 중공은 미얀마 형제라며 친밀감을 표시했습니다. 독일의 소리는 독일 기독교 민주연합 위르겐 하르트 외교정책 대변인이 미얀마 사태와 중국 공산당 정권의 관련성에 대해 지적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하르트 대변인이 올 일월 중국 외교부장이 미얀마를 방문해 군부 대표를 만났다며 중국 정부가 미얀마 군부를 독려했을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유에 쿠데타 배후에 대해 상세히 조사할 것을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엔티디 뉴스브리핑이었습니다.